세첸 기도에 나는 오늘 밤 꿈을 기억하겠다. 꿈을 꿈으로 알아보고 꿈에서 깨어나겠다가 무슨 뜻인지 궁금합니다. 이 의도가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잠들기 전에 그 영화를 보면, 저는 어제 무슨 다큐를 보고 잤는데, 그래서 그 꿈 내내 이 꿈을 여러 번 꾸잖아요. 그래서 그, 그 내용이 여러 번 나왔어요. 이 꿈에서. 그래서 너무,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또 나네, 또 나네. <laughs> 어, 이번에는 자면 이제 또, 그래서 이게 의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잠드는 것, 아, 자비심으로 잠을 들 수 있다면, 보통은 이제 가피를 받고 보리심으로 잠을 들면, 잠을 드는 습관을 기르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의도를 가지고 다, 잠을 드는 거죠. 나는 꿈을 기억하겠다. 나는 꿈에서 꿈을 꿈으로 알아보겠다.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목적은 awareness잖아요. 그러니까 수행의 핵심은 이, 뭐, 뭐, 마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내면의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빛을 비춰주는 것이 수행의 그런 핵심이에요. 그래서 낮에도 밤에서도 이제 중, 우리는 이게 문제죠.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 내면, 내면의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 뭐가 진행되고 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은 밖으로 향하고, 그래서 이제 명상을 할수록 수행의 힘, 힘을 기를수록 이제 점차 이렇게 내면의 세계가 더 많이 보여요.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밤에서도 그 이렇게 캄캄하잖아요. 밤은 무슨 꿈을 꿨는지도 모르고 꿈도 기억을 못하고, 사람들은 자기가 꿈을 안 꾸는 줄 알고 꿈을 꾸지만 꿈을 한 서너 번, 네, 네, 네 번에서 여섯 번 꿔요. 보통 여덟 시간 정도 자면. 꿈을 왜 기억하는 게 왜 중요하느냐? 그것도 awareness이기 때문에 그것도 자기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밤의 세계에서, 밤에. 그래서 그렇게 빛을 비춰주는 것이 스스로 알아가는 그런 과정에서 상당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수행은 결국 자기를 알아가는 거예요. 상대적인 자기를 알아가서 궁극적인 자기를 또 알게 되는 거죠. 궁극적인 자아를 막는 게 상대적인 자예요. 그래서 상대적인 자아를 알아갈수록 상대적인 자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에고로부터 또 습관적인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궁극적인 자신의 참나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더 많이 알게, 더 많이 함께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밤에서 이렇게 해석은 주로, 아, 안 하는 게 좋지만 밤을, 아, 밤에서 무슨, 무슨 해석이 되면 받아들일 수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어, 이렇게 꿈의 그런 이제 왜 그걸 꿈을 꿨는지 굉장히 명료하게 알 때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죠. 근데 일부러 막 생각을 굴려서 뭐, 무슨 뜻, 왜 이런 꿈을 꿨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꿈을 기억하고 이제 꿈을 기억할수록 꿈에서 깨어나는 다음 단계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꿈을 기억할수록 꿈에서 깨어날 수 있어요. 꿈을 꿈으로 알아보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상당히 중요한 그 다음 단계예요. 이렇게 꿈에서 이렇게 잘 깨어나는 사람은 그러면 자각몽을 꿀 수 있고, 꿈에서도 수행을 할 수 있고, 꿈에서 마음의 본성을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중음 과정에서, 그러니까 죽고 나서 그 중음 과정에서 사십구 일 동안 이렇게 헤맬 때 우리가 아, 죽었다는 것을 알고 내가 이게 그 중음을 중음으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꿈을 꿈으로 알아보는 사람은, 꿈에서 이렇게 꿈이라는 걸 알고 꿈, 자각몽을 꾸는 사람은 바르도를 바르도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죽었구나, 이게 바르도구나. 그러면 거기서 또 수행할 수 있고 극락왕생도 가능하고, 뭐 그리고 다음 생을 선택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꿈을 그렇게 알아차리는 자는, 바르도에서 알아차리는 자는 선택권이 많아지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알아차리지 못해서 자기 업에 업을 따라가서 이제 어떻게 태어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첸에서 옛날에 우리 꿈에 대한 수행을 이제 여러, 여러 차례 했는데, 앞으로 이제 그런 수행을 같이 배우고 실습을 하도록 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걸 할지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중요한 수행이기 때문에 티베트 불교에서는 이제 꿈 요가, 환영 요가, 또한 정광명 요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아, 밤과 낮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꿈과 관련된, 낮에는 이제 낮에도 꿈처럼 여기고, 음, 이 수행의 목적은 이제 항상 알아차리는 거죠. 밤에도 낮, 낮에도. 그리고 밤도 낮도 비슷해지는 거예요. 지금은 어, 낮은 되게 분명하고 이제 나는 깨어있다고 생각하고, 뭐 밤에는 이제 되게 캄캄하잖아요. 밤도 낮도 이렇게 깨어있고, 꿈도 지금 현실도 어, 실체가 없는 마음뿐이라는 이런 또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스승들한테는 꿈이든 현실이든 비슷하다고 하거든요. 똑같다고 해요. 둘 다 아니라는 거예요. 스승들한테는 이것도 시-, 어, 꿈이고 꿈도 꿈이고 <laughs> 스승들한테는. 오늘 또 저녁 명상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오늘 흥미로운 꿈을 꾸었다. 뭐 이런 비슷한 멘트 하잖아요.
뭐 그래서 이 낮에도 꿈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것을 인식하기 위해서 또 나는 꿈을 기억하겠다. 그 첫 번째 단계, 꿈을 기억하는 거. 아, 그런 의도로 자면 그럼 그날의 밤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아, 그렇게 자기 전에 나는 꿈을 꼭 기억하겠다. 그러면 이제 일어나면 꿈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꿈을 자꾸 기억할 수 있다면, 이렇게 매일 꿈을 기억할 수 있으면 그런 꿈에서 꿈을 꿈으로 알아보는 것이 쉬워요. 예, 그런 사람에게는. 그런 꿈을 꿈으로 알아보고 꿈에서 이제 여러 가지 수행을 할 수 있고 또 자기를 알아갈 수 있어요. 꿈에서. 왜냐하면 무의식은 꿈에서 우리랑 소통을 하려고 해요. 그거는 카를 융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자기를 알아갈 수 있어요. 자기의 그런 숨은 어, 그리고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또 남들과 갈등도 꿈에서도 해결하기 쉬워요. 그리고 날아다닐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